창세기 삼십일 장입니다. 아, 광고 말씀드리면 다음 주에는 명절 관계로 한 주 쉬어가도록 그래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어, 일 절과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보도록 하죠. 야곱이 시작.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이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아, 사람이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나한테 득이 되고 또 내가 쉽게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아주 편안하게 아랫사람을 대해주기도 하지만은 어, 이 사람이 나한테 위협이 되거나 혹은 내가 컨트롤하기가 어, 쉽지 않다 생각이 들면 안색이 변하고 태도가 변하게 되는 거죠. 위협이 되거나 아니면 컨트롤이 힘들거나. 더구나 라반이 누굽니까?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는 물불을 안 가리는 사람인데, 아니 야곱이 이렇게 자기 재산을 어, 다 가져가는 것을 보고 좋아할 리가 없죠. 물론 자기가 약속한 말이 있기 때문에 속으로야 뭐 부글부글 끓었겠지만은 아무 말 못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십니다. 삼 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하나님께서 어떤 새로운 일을 행하실 땐 자연스러운 매듭이 만들어지게 하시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전과 달라졌어요, 라반이. 이제는 자기를 경계하고 미워하는 기색이 역력한 겁니다. 아니, 뭔가 달라졌다는 것을 내 자신이 너무 생생하게 느끼는 거죠. 근데 바로 그런 때, 그런 때 하나님께서 떠나라고, 이제 라반의 집에서 떠나라고 사인을 주신 거죠. 여러분, 다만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있는 곳에서 어떤 부정적인 전조가 생겨나고 뭔가가 달라졌고 나의 조치와 결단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 싶을 그때, 그때 기도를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내가 그냥 마음대로 결정을 해버리면 결과적으로는 자기 마음대로 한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물론 자기는 이게 뭐 하나님 뜻이 아닌가 싶어서 조치를 하긴 뭐 한 거겠지만은 안타깝게도 기도가 충분하지 않았다면 사실은 결과적으로는 자기 마음대로 한 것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우리는 언제나 기도를 많이 해야 됩니다. 특히나 하나님께서 뭔가 결단하라 하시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 때, 그런 생각이 들 때 진짜 기도 많이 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그냥 단지 지나가는 사건에 불과하고 내가 거길 떠나거나 결별하거나 하던 걸 그만두는 그런 것이 전혀 하나님 뜻 아닌데도 기도 충분하게 안 하면 하나님 뜻인가 보다 하고 착각하고 그냥 해버리거든요. 왜냐하면 사람이 자기 감정에 취하게 되면은 이게 하나님 뜻인 줄로 착각하는 경우가 많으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실수하지 않으려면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어떤 부정적인 전조 증상들 같은 게 보이면 더 많이, 더 필사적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가져야 되는 거죠. 습관. 더 많이 기도하는 거. 그런 증상이 나타났을 때부터 더 많이 기도하는 거. 그렇게 기도를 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말씀을 주셨던 것 같은 그런 일이 우리한테도 나타나는 거죠. 떠나라든지 머물라든지 그만두라든지 아니면 계속하라든지. 어, 사람 인생의 정답은요, 우리의 창조주요 구속주이신 하나님의 뜻을 받드는 것 외에는 정답이 아예 없는 겁니다. 세속적으로는 아주 성공한 것 같아도 자기 인생의 주인이신 하나님 뜻 받들지 않았다면 실패인 거예요. 왜? 아니, 인생의 결산은 다 하나님 앞에 불려가서 하는 건데 너는 내가 너한테 보여준 뜻에 대해서는 순종 안 하고 네가 좋아하는 거 하다 왔느냐? 아, 물으신다 그러면은 완전히 낭패인 거죠. 어? 아브라함의 조카였던 롯 같은 케이스 그런 거죠. 번영을 꿈꾸면서 소돔과 고모라 갔죠. 거기서 잘 먹고 잘 살았는지 모르죠. 하지만 거기에 하나님께서 진노를 내리실 때 그때 아브라함 아니었으면 롯 그냥 큰일 나는 거죠. 자, 우리 성경 한 구절 찾아봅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입니다. 신약성경 사백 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로 갑니다. 자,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 신약성경 사백 쪽쯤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구 절. 자, 내가 네 환난과 이렇게 가죠. 시작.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자, 예수님께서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의하면 이 서머나 교회의 사자, 대체로 목회, 목회자라고 보는데 이 사람이 늘 환난을 당하는 거예요. 어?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너무 궁핍을 당하는 거예요. 너무 좋은 사람인데 환난 당하고 궁핍 당하고 이 세속적 관점에서 보면은 정말 비참하게 볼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그러니까 이 사람이 세속적 보화는 없을지라도 예수님 보실 때 영적인 보화를 그냥 곳간에 가득 채워두고 있는 진짜 부자라는 거예요. 진짜 부자. 여러분, 그런 영적인 곳간을 가득 채우고 있는 영적인 보화가 어디에 따라오겠습니까? 순종에 따라오는 거죠. 어려워도 남들 가지 않는 길이어도 그냥 순종의 일념으로 내가 내 인생 하나님께 드려야 되겠다 마음 먹고 순종하는 거예요. 자기의 감정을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순종으로 살아갈 때 우리를 위해서도 이와 같이 영적인 보화가 우리의 곳간에 가득 가득 쌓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창세기로 돌아갑니다. 창세기 사, 아, 사 절부터 구 절까지 갑니다. 야곱이 시작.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라헬과 레아를 자기 양떼가 있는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그대들도 알거니와 내가 힘을 다하여 그대들의 아버지를 섬겼거늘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칠 절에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열 번. 한두 번이 아니에요. 네다섯 번 했다. 하, 이것도 진짜 민망한 일이죠, 서로. 그런데 열 번을 바꿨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계속 야곱한테 유리한 쪽으로 일이 돌아가잖아요. 그걸 막아보려고 열 번이나 품삯을 변경하자고, 변경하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근데 참 놀라운 일은 아무리 그렇게 품삯을 변경하고 변경해도 항상 결과적으로는 야곱에게 유리한 쪽으로 일이 흘러갔다는 거죠. 이상하게 이렇게 바뀌면 또 이렇게 변하고 저렇게 바꾸면 또 저렇게 변하고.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구 절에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에스더서를 보면 하만이 모르드개 죽이려고 얼마나 애를 썼습니까? 그런데 이제 이거 내가 완벽히 죽인다, 이건 끝났다라고 생각했던 그 시점에, 어? 아주 확신을 했던 그 시점에 이상한 일들이 막 연속으로 벌어지더니 모르드개를 달아버리려고 했던 그 장대에 자기가 달려버렸죠.
이런 것들이 참 생각을 해보면 우리한테는 정말 용기를 주시는 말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날 위해서도 그렇게 해주실 수 있는 거니까. 그리고 또 이 사울왕 앞에서의 다윗도 비슷한 거 아니겠어요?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laughs> 안 죽는 거예요. 내가 십 년을 쫓아다녔는데도 못 잡겠는 거예요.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축복하시면 그와 같은 일이 우리들의 삶에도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쭉 갑니다. 그 양떼가 시작. 그 양떼가 새끼 뵐 때 내가 눈에 보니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과 점 있는 것과 하나님의 사자가 내게 말씀하시기를 야곱아 하기로 내가 대답하기를 여기 있나이다 하매 이르시되 네 눈을 들어보라. 양떼를 탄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것 점 있는 것과 아롱진 것이니라. 라반이 네게 행한 모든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네게 서원하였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느니라. 자, 베델. 응? 여러분, 이 베델 얘기가 언제적 얘기입니까? 야곱이 결혼하기 전에, 어? 자식 낳고 재산 모으기도 훨씬 전에 총각으로 그 먼 길 혼자서 떠나던 그때, 길에서 돌베개 베고 자던 그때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무려 이십 년 전 사건을 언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너의 출생지로 돌아가라 말씀하셨죠. 나는 잊고 살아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는 게 있더라고요. 내가 어렸던 시절, 철없던 시절, 하나님 처음 만나서 그 앞에서 눈물 흘리면서 말했던 거, 어? 은혜 받고 내가 참 다짐하고 약속했던 거, 우리 하나님은 모두 다 기억하고 계시는 거죠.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야, 참 우리가 얼마나 귀한 은혜를 입고 있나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떠나신 적이 없으신 거죠. 내가 의식을 했든 못했든 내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부터 하나님은 한 번도 나를 떠나신 적이 없고 여전히 내 삶을 인도하고 계시는 거죠. 야곱한테 그러셨던 것처럼 말이죠. 지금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여전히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을 오늘날도 인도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자, 우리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갑니다. 라헬과 레아가 시작. 라헬과 레아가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가 우리 아버지의 집에서 무슨 분깃이나 유산이 있으리요. 아버지가 우리를 팔고 우리의 돈을 다 먹어버렸으니 아버지가 우리를 외국인처럼 여기는 것이 아닌가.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에게서 취하여 가신 재물은
우리와 우리 될 것이니
이제 하나님이 당신에게 이르신 일을 다 준행하라. 이 야곱이 아내들에게 장인어른에 대해서 서운했던 얘기 다 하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라 말씀하셨다 하니까 이 레아와 라헬이 한 목소리로 반응을 하는데 십오 절에 아버지가 우리 팔고 우리 돈 다 먹어버렸다. 아, 이거는 우리를 자식으로 보는 게 아니고 외국인으로 보는 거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마치 분노와 원망이 폭발하는 것 같은 그런 목소리를 똑같이 낸 겁니다. 레아와 라헬이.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야, 부모도 어느 순간 자식에게 평가받는 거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항상 말은 뭐 그렇지만은 사실 삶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게 아버지 어머니다. 와, 만약에 이런 평가를 자식한테 받는다면은 얼마나 불행한 일이 될까요? 그런 면에서 라반은 이 자식들한테 너무 존경받지 못하고 오히려 어쩌면 경멸을 받는 참 그런 불행한 아버지였죠. 그리고 그렇게 아주 결정적 순간이 딱 되니까 딸들이 이제는 아버지한테 완전히 등 돌리는 모습을 보여준 겁니다. 아마도 이것은 비단 가족 내에서 또 부모 자식 간의 관계에만 또 해당하는 얘기는 아닐 거예요. 어디서든지 사람들이 어울려 살아가는 곳이라면 어디서나 일어나는 일이기 때문이죠. 어느 순간 나도 누군가로부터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평가를 받는 날이 오는 거죠. 그 결정적 순간. 아, 그분 너무 좋은 분. 내가 그분을, 그분의 삶을 잊을 수가 없지. 그러니까 내가 그분을 도울 수밖에 없지. 그런 평가를 받는다면 얼마나 행복한 일이겠어요. 우리 모두가 라반과는 다르게 우리를 만나고 살아왔던 모든 사람들에게 참 좋은 분이었다는 평가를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쭉 갑니다. 야곱이 시작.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낙타들에게 태우고 그 모은 바 모든 가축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모은
가지고 이끌고 가나안 땅에 있는 그의 아버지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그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자, 야곱이 떠나는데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간 사이에 몰래 떠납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그동안의 행태로 보면 이 라반이 순순히 보내줄 리가 없다 생각을 했겠죠. 또 막 이런저런 협상을 시도하면서 다시 또 뒤통수를 치려고 할 거다. 만약 이런 생각을 하게 됐다면 그냥 뭐 없는 사이에 떠나는 것도 낫다 그런 생각을 어, 했을 것 같기도 해요.
자, 그런데 이것도 조금 실수라는 생각도 들죠. 물론 라반이 그렇게 나올 수도 있습니다. 과거를 생각해 보면. 그런데 아닐 수도 있거든요. 더군다나 하나님께서 나한테 떠나라 하시는 것이라고 하면은, 아니, 하나님께서 그 과정에도 개입 안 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 떠나게 하시는 건데 뭐 라반이 그걸 무슨 수로 막겠어요? 그러니까 좀 더 예의를 잘 갖추고 인사 잘하고 그렇게 헤어졌으면 조금 더 좋았지 않겠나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눈에 들어오는 거는 라헬이 한 일이죠. 십구 절에 라헬은 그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아, 이게 뭔지. 응? 저는 이 장면이요, 라헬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는 장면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드라빔, 우상이죠. 사람들이 부적처럼 생각해서 집안에 모시고 있, 있었던 거. 라헬은 아마 자기 아버지가 그렇게 부자로 성공했던 이유가 그것 때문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지도 모르겠어요. 드라빔 때문에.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상한 거예요. 어? 아니, 야곱하고 산 지가 지금 이십 년이고 야곱의 인생에서 벌어지는 일이 어떤 건지 다 봤는데도 여전히 그 생각을 못하고, 어? 사람이 잘 되고 말고 번성하고 말고 다 하나님 손에 있는 건데 그 생각 못하고, 아, 이게 그, 그때 가가지고 아버지 드라빔을 도둑질을 하는, 야, 이게 웬일이냐 말이죠. 응? 제가 좀 찾아보니까 어떤 학자들은 이제 먼 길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이런 수호신 같은 것을 갖고 있어야 자기가 보호를 받을 것 같다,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나 그렇게 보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이 라헬이 아버지가 애지중지하는 그 드라빔을 이제 몰래 훔쳤죠. 그러니까 이게 참 보면은 아주 좀 신앙도 좀 잘못됐고, 어? 성품도 아주 잘못된 거예요. 아니, 도둑질이 웬 말이냐, 에? 도둑질이 웬 말이냐는 거예요. 라헬이 그렇게 예쁜 사람이었잖아요. 어? 그 예쁜 사람이 이렇게 도둑질을 탁 하는 거. 아주 뭐 굉장히 골치 아픈 일이죠. 야곱이 정말 사랑해서 결혼했었지만은 골치깨나 썩었겠구나 싶은 생각도 하게 됩니다. 자, 우리 다음 부분은 우리 다음 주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기도문으로 마치고 자유롭게 기도하다 가시겠습니다. 내일 일은 난 몰라요. 하루하루 살아요. 불행이나 요행함도 내 뜻대로 못해요. 험한 이 길 가고 가도 끝은 없고 고네요. 주님 예수 팔 내미사 내 손 잡아 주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날 붙드사 평탄하게 주옵소서. 좁은 이 길 진리의 길 주님 가신 그의 길 힘이 들고 어려워도 찬송하며 갑니다. 성령이여 그 음성을 항상 들려주소서. 내 마음은 정했어요. 변치 않게 하소서. 내일 일은 난 몰라요. 장래일도 몰라요. 아버지여 아버지여 주신 소명 이루소서. 만왕의 왕 예수께서 이 세상에 오셔서 만백성을 구속하니 참구주가 되시네. 순교자의 본을 받아 나의 믿음 지키고 순교자의 신앙 따라 이 복음을 전하세. 불과 같은 성령이여 내 맘에 항상 계셔 천국 가는 그날까지 주여 지켜 주옵소서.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넘쳐나네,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예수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온 마음 다하여 오직 주님 한 분만 간절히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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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넘쳐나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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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를 향한 내 속에 갈망이 주님께로 날 이끌어 주소서. 주님을 더 원합니다. 아멘.